안녕하세요. 명의의 처방전 구독자 여러분. 저는 세브란스 병원 소화기내과 김도영입니다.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벌써 2025년이 절반이 다 지나가고 있고요. 또 장마가 시작돼서 날씨가 덥고 또 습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쪼록 장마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늘은 그동안 그 댓글에 많이 달렸던 평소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영양제나 건강식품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중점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양제라고 흔히 부르는데 보통 용어가 건강기능식품, 건강보조식품 또는 영양보조제와 같이 약품이 아니라 식품으로 이제 부르는 경우가 많죠. 보통 의사 선생님들 처방이 없이도 쉽게 구해서 건강 증진을 목적으로 복용하는 것들을 흔히 영양제 또는 건강기능식품 이렇게 부르는데요. 간질환이 있는 분들도 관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영양제가 좋은지, 어떤 건강보조식품, 어떤 건강기능식품이 좋은지 많이들 물어보세요. 하지만 간을 위해서 특별히 더 좋은 영양제, 건강기능식품이 있다기보다는 각 질환별로, 간질환 상태별로 부족할 수 있는 영양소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맞춰서 보충해 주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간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이 가장 많이 복용하는 영양제는 아마 그 비타민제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전에 제가 그 비타민에 대해서 한번 또 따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면, 비타민은 크게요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 지용성 비타민인 B하고 C, 그 다음에 수용성 비타민인 A, D, E, K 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간질환 환자에서는 특정 비타민이 이제 결핍이 될 수가 있는데요. 특히 비타민 B 또 수용성 비타민인 A, D, E, K가 결핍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비타민 결핍은요, 간질환이 진행될수록, 그러니까 단순한 만성 간염에서 간경변증, 또 간경변증에서 합병증이 생기는 이런 질환이 진행될수록 결핍의 정도가 더 커질 수가 있어서 저는 환자분들께 만성 B형 간염이든 C형 간염이든 간경변증이든 부족을 대비해서 많이 비타민을 처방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여러 가지 비타민이 고루 포함된 종합 비타민제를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고요. 예를 들어 만성 B형 간염으로 항바이러스제, 또 베믈리디라든지 비리어드라든지 바라크루드라든지 이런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이 건강보조, 또 영양제, 비타민 같이 복용해도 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필요한 경우에 종합 비타민제나 이 항산화제 역할을 하는 오메가3를 이러한 그 치료제 있죠? 항바이러스제와 같이 복용하시는 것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간혹 너무 많은 종류를 복용하시려는 분들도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비타민뿐 아니고 항산화제, 오메가3라든지 또 성분 모르는 이런 여러 가지 비타민이라든지 보조식품들을 가져와서 다 드셔도 되냐고 여쭤보는 분들이 있는데, 성분이 알려진 것은 드셔도 되지만 너무 많은 것을 드시는 것은 약물 상호작용 때문에 좀 바람직하지 않다. 그래서 한두 가지, 많으면 두세 가지 정도의 건강기능식품을 이런 B형 간염 치료제하고 같이 드시는 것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도 기사를 봤는데요. 영국에서 일반 인구를 대상으로 해서 비타민을 복용한 일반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생존이 더 짧았다. 이런 연구 결과가 나와서 일반인에 한정된 거긴 하지만 비타민 복용이 큰 도움이 안 된다라는 의견을 조심스럽게 냈는데, 그건 일반인에 대한 거고요. 우리 간질환 환자들은 다릅니다. 계속 강조드리지만 간질환이 있는 경우에 간에서 기능이 비타민 A라든지 D라든지 B12라든지 이런 비타민을 저장하는 기능도 하고요. 또 비타민 K 같은 경우는 활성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간에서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성간질환 있는 분들, 특히 간 기능이 떨어져 있는 분들은 이러한 비타민 결핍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상적인 용량의 비타민, 여러 가지 그 비타민이 고루 들어있는 종합 비타민제를 복용하시는 것은 제가 권하기도 하고 직접 처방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메가3라는 것은 DHA, 참치에 많이 들어있다고 해서 알려진 거 있죠. DHA. 이런 DHA 같은 불포화 지방산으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암이라든지 또는 심장질환이라든지 또 면역체계의 정상화를 위해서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보고가 됐고요. 특히 이제 제가 보는 환자분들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메가3를 상당히 선호하시는 환자분들이 많고, 이 간질환이 있을 때 이 오메가3가 들어있는 약을 건강기능식품 같은 걸 복용해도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괜찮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항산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우리 간질환 진행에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어떤 연구를 보면 간질환에서 이 오메가3의 복용이 간 기능을 좀 개선시키고 간 수치를 떨군다. 이런 효과도 보고가 된 바가 있고, 특히 중성지방이 높은 분들 있죠. 중성지방이 높을 때 저는 그 중성지방을 낮추기 위한 목적으로도 간질환 환자분들께 이 오메가3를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혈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고지혈증이 있어서 고혈압약하고 고지혈증 약을 복용하고 있는데, 비타민을 먹으려고 하는데 습관이 되진 않아서 가끔 피곤할 때 비타민을 복용하고, 고혈압약하고 고지혈증 약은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매일 먹고요. 비타민제는 생각날 때 먹고 있습니다. 네, 오늘 간과 영양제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비타민이라든지 오메가3라든지 그 밖에 여러 가지 다양한 성분의 영양제가 있겠지만 대표적인 그 영양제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어떤 음식이든 약이든 보조식품이든 적당한 게 좋다. 너무 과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한 가지 제가 광고 홍보 하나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녹색 표지로 된 책을 하나 우리 대한간암학회에서 법문 에듀케이션과 같이 일반 인들 또 환자분들, 보호자분들이 이 간암에 대해서 평소에 궁금해하셨던 수백 가지 질문에 대해서 환문 명답이라고 해서요. 환자가 묻고 명의가 답한다 해서 대한간암학회 소속의 수십 분의, 저도 포함해서 수십 분의 전문의가 각 질문에 대해서 답을 달아놓은 책을 최근에 발간을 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그 진료실에서 궁금했지만 시간 관계 때문에 물어보지 못하신 부분들을 이 책을 통해서 많이 해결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니까 많은 관심을 갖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우리 명의의 처방전 구독자 여러분 간편한 생활 보내시고 모두 안녕!